치앙마이 우꾸막교사 아침 경건회 143번째 시간입니다. 본문 말씀은 예레미야 25장 1절부터 8절입니다. 유다의 왕 요시야의 아들 여호야김 넷째 해 곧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 원년에 유다의 모든 백성에 관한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. 선지자 예레미야가 유다의 모든 백성과 예루살렘의 모든 주민에게 말하여 이르되 유다의 왕 아몬의 아들 요시야 왕 13째 해부터 오늘까지 23년 동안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기로 내가 너희에게 꾸준히 일렀으나 너희가 순종하지 아니하였느니라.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모든 종 선지자를 너희에게 끊임없이 보내셨으나 너희가 순종하지 아니하였으며 귀를 기울여 듣지도 아니하였도다. 그가 이르기를 너희는 각자의 악한 길과 악행을 버리고 돌아오라. 그리하면 나 여호와가 너희와 너희 조상들에게 영원부터 영원까지 준 그 땅에 살리라. 너희는 다른 신을 따라다니며 섬기거나 경배하지 말며 너희 손으로 만든 것으로서 나의 노여움을 일으키지 말라. 그리하면 내가 너희를 해하지 아니하리라 하였으나 너희가 내 말을 순종하지 아니하고 너희 손으로 만든 것으로서 나의 노여움을 일으켜 스스로 해하였느니라. 여호와의 말씀이니라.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. 너희가 내 말을 듣지 아니하였느니라. 황소영 교사의 묵상입니다. 하나님께서 오늘 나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잘 듣고 또 하나님 앞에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점검하라는 말씀을 보면서 나는 내 삶과 내 정황에 매여서 전전긍긍할 때가 너무 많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다. 그렇게 내 시간에 집중하면 하나님의 말씀이나 하나님의 마음에 집중하지 못했음을 종종 느끼게 된다. 나는 지금 어디에 집중하고 어떤 소리를 듣고 있었을까? 윤리적이고 율법적인 신앙의 모습을 쫓는 게 아니라 나의 모든 시간 속에서 나는 어디에 집중하고 있어야 하는지를 끊임없이 점검해야 할 것 같다. 나에게 허락하신 오늘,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언약을 내가 기억하고 믿음으로 지금 이 자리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로 그것을 아는 사람으로 살기를 원한다.
2021년 7월 13일 치앙마이 우꾸막교사 아침 경건회였습니다.